아, 기분이 좋네요.
아니, 그러니까 기분이 좋아져. 이게 꽃, 꽃이 확실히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아.
어. 꽃으로 된 새 옷을 입으니까 참 기분이 좋네요.
<laughs> 그치? 꽃인데 심지어 새 옷이야.
어, 예.
퍼펙트이다, 퍼펙트.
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자, 가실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K인티비 김민정.
윤경입니다.
네. 어우, 화사하네요.
저 오늘 어때요?
유행의 한 가운데에 서 계세요.
부끄러워? 어, 부끄러워?
네네네. 아니에요.
내가 부끄러워?
아니요, 웬, 원마일웨어에도 완전 찰떡이에요.
뭐가 원마일웨어야. 나 입고 회사 갈 거야.
이건 정말 원마일, 이건 침대에서 거실까지예요.
왜? 어, 이렇게 패션이 이러시면 안 되죠.
네네네.
응?
네네네네네.
봄 아닙니까? 봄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꽃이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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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워.
네네네.
기분 전환도 할 겸, 응?
음.
제가 또 한번 입어봤어요.
음, 보들보들하죠.
아우, 부들부들하고 기분도 좋고 화사하고, 너무 시커먼 옷과 원마일웨어의 이 맨투맨과 이런 것들만 너무 많이 입었더니 아, 약간 좀 화사해지고 싶다.
네, 기분도 좋아지고. 음. 음, 여리여리해 보이고 싶다.
어, 어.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스트리트 패션과 믹스 매치 해봤어요.
음, 잘하셨습니다.
속 마음에 들어요. 이거 주문할게요.
네네네. <laughs> 네네네네.
<laughs> 자, 오늘의 주제 이것과 딱 연동되어 있잖아요.
아, 네네. 어.
눈을 더 반짝일 수 있는 트렌드 이야기를 해보자.
네, 그쵸.
그래서 오늘 제가 짠 입고 나왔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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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로 바로
음. 짝!
플라워.
네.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늘 그런 고민에 빠져요. 플라워는 늘 봄마다 유행의 한 가닥을 차지하고 있었지 않았나?
봄이면 그냥 늘상 나오는 거 아닌가.
음, 음, 음.
맞습니다. 봄 에스에스 시즌에 빠질 수 없는 게 플라워 패턴이지만 올해는 사뭇 양상이 다르다.
맞아요. 음, 음.
느낌이 다르다. 너무나 강력하다.
트렌드에서 플라워가 탁 등장하면 본의 아니게 남성의 성별이 싹 제외가 돼요.
음.
이 꽃무늬를 남자가 소화하기는 어렵지 않아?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음, 음. 아, 그렇게 얘기하는 당신은 구세대.
어, 네네, 맞아요.
꼰대.
맞아요. 그래서 올해는 왜 이 플라워 트렌드가 엄청 강력하게 느껴지냐 하면 성별을 살짝 뛰어넘어서 남성들도 소화할 만한 아이템도 되게 많이 나왔고, 펜트하우스 히든룸이라고 뒷이야기 같은 거 하는 프로그램에 이미 엄기준 씨가 디올의 약간 잔잔바리 꽃무늬 같은 것들을 입고 등장하셨었고, 화보나 ambassador 활동을 하고 있는 남주혁 씨를 통해서도 플라워 패턴의 상의 같은 것들을 보여주기도 했거든요.
음. 음. 유명 럭셔리 패션 하우스에서는 남성용 라인에 플라워가 등장한 지 상당히 오래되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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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만 일반인들이 입기에는 조금 어렵다. 정말 패션 피플, 트렌드에 민감하신 분들은 다 도전을 하고 입지만 일반적인 사람들이 입기에는 좀 다소 부담감이 있다 라는 분위기였거든요. 근데 저번 시즌부터 어, 올해로 오더니 완전 분위기가 바뀌어서 컬렉션에 출시된 제품들이 다 이제 실제로 리얼웨이에서 입고 등장하기 시작한 거죠.
어.
디올이 저는 가장 대표적인 것 같아요.
네, 디올이 정말 가장 강력하게 자기의 길을 개척하면서 막 가고 있는 상태고, 심지어 스트리트 브랜드 중에 꽃 하나만 딱 이렇게 프린트가 된 브랜드가 있어요. 그 브랜드도 반팔 티셔츠, 저지 티를 남자든 여자든 쉽게 소화할 수 있는 씬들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저 샀어요.
그 초록이 꽃 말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맞아요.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어? 당신이야말로 정말 <laughs> 트렌드 리더. 네.
아니 근데 왠지 사야 될 것 같잖아요. 그리고 올해 에스에스 트렌드 가장 강력한 게 플라워와 데님인 것 같다.
음.
데님은 이제 캐주얼의 대표주자로 갈 수가 있는데 플라워가 뜬 것은 분명 코로나 블루로 인한 영향이 좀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 게 좀 옷에서라도 가볍고 경쾌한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
음. 음. 음.
아 이런 것들 좀 입고도 싶고 그걸로 장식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늘 봄이면 나오는 패턴이었지만 올해는 훨씬 더 강력하고 메인 테마로 떠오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이제 어떤 브랜드들 요즘 패션 트렌드에서 뭐뭐 있는지 한번 좀 훑어줍시다.
음. 네, 정말 따끈따끈하게 촬영일 기준으로 그제였죠?
음. 음.
아이유 씨가 유명가수전에 등장을 했어요. 너무 러블리하게 약간은 앤틱스러운 디테일에 니트를 입고 등장했어요.
음.
목 아래로 세 개의 꽃이 너무 예뻤어요.
음. 너무 예뻐.
굉장히 여성스러우면서 귀여우면서
그게 보면 이제 니트 위에다가 이 실로 꽃무늬를 모티브를 만들어서 이렇게 붙이는, 꼬매는 형태인데 발렌티노의 이번 에스에스 컬렉션에서도 보면 그런 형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음. 음.
실로 꽃을 떠서 옷에 붙이는 형태.
음. 음. 음, 음.
패턴화해서 그냥 짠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약간 귀엽기도 하고, 왜 우리 할매니얼이라고 하잖아요.
음. 예, 예, 예.
할머니 플러스 밀레니얼, 할머니 옷장에서 꺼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레트로의 느낌도 나고 그런 것들을 좀 노리는 그런 기법인데 어, 꽤 예쁘더라고요.
음, 음. 음. 네. 네.
조만간 또 하나.
<laughs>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